이 사람이 그런 게 나오면 나한테 줄까? 정말? 내가 뭐 득을 더 줄게요, 뭐 어쩌고저쩌고 해서 할 수도 있어요. 물론 일반적인 영역에서는 그렇게 됩니다. 강남빌딩 황소장. 반갑습니다. 연금형 부동산연구소 황소장입니다. 오늘 해드릴 얘기는 건물을 살려는 분들이 삼 개월, 육 개월 내지는 일 년 넘게 괜찮은 건물을 찾는데 그런 건물을 못 찾고 계속 시간만 보내는 경우가 왜 있는지, 그리고 그 해결책에 대해서 얘기해드리겠습니다. 우리가 보통은 물건 살 때 어? 검색하면 괜찮은 거 찾을 수 있어 없어?
살 수 있죠.
그치? 그리고 가격 비교까지 다 해. 그래서 바로 거기서 주문까지 해. 근데 건물은 그렇게 안 된단 말이야. 왜 그러는지 이 시장 상황을 알아야 되는데, 먼저 이분들이 건물을 찾으면서 어떤 일을 겪는지 먼저 얘기해 줄게. 오십억 있어, 백억 있어, 뭐 얼마가 있어. 그럼 그 금액을 갖고 살 수 있는 건물을 찾아봐. 부동산들을 통해서 찾아보겠지. 내가 얼마가 있다, 얼마짜리를 본다 하면은 부동산에서 물건들을 보내줘. 한 군데 상대하는 것보다 여러 군데 상대하는 게 낫겠지 생각하는 분도 있고, 한 군데만 상대하는 분도 있고. 그러면 여러 물건들을 보내준단 말이야. 그 물건들의 가격대가 일정할 것 같아? 중구난방일 것 같아?
조금 중구난방일
완전 중구난방이야. 내가 백억짜리를 산다고 해도 팔십억짜리, 백억짜리, 이백오십억짜리 이렇게 막 와. 왜 이렇게 보내줄까? 이게 사람이 뭐든지 하려고 하면 내 입장만 생각하면 그 상황을 파악을 못합니다. 상대방 입장을 생각해 보세요. 상대방은 뭐가 좋고 나쁘고가 아니라 이 중에 하나 이 사람이 마음에 들어서 산다고 하면은 계약이 되는 거니까, 이 사람이 나쁘자 좋자 얘기하는 게 아니, 아니라 이 시장의 생리가 그렇다는 거예요. 물건의 퀄리티도 막 중구난방이에요. 이것도 아까 같은 그런 생리 때문에 이런 일들이 벌어지는 거예요. 얼마짜리 금액의 건물을 살려고 하는데 그 비슷한 금액대의 건물만 쫙 온다고 치면 어, 어느 정도 기준만 있어도 뭐가 좋고 나쁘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차를 사러 갔어. 오천만 원짜리만 쫙 봐. 그럼 얘가 상태 좋다 나쁘다 알아. 근데 오천만 원짜리 사러 갔어. 천만 원짜리부터 일억 팔천까지 다 봐. 그럼 더 헷갈려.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 건물을 살려는 분들이 여러 개를 보면 볼수록 더 곤란한, 더 판단이 안 서는 상황이 옵니다. 제가 늘 영상에서 말했듯이 지역을 한정해야 됩니다. 가격을 한정해야 됩니다 했는데 가격도 막 이렇게 온단 말이에요. 근데 지역을 한정해야 된다고 했는데 그 어떤 특정 지역, 예를 들면 강남이라고 칠게요. 강남에서 건물을 보다 보니까 내 금액으로 만족이 될까 안 될까요?
조금 힘들지.
네, 대부분 어, 내가 금액이 작아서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요. 모든 금액이 다 그렇습니다. 삼십억이 있든 삼백억이 있든 그게 눈에 들어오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내 눈은 내가 가진 돈보다 늘 높게 마련이거든요. 그러다 보면 어떤 사, 상황이 생기냐면 다른 지역을 보게 됩니다. 어, 거길 가서 보니까 여기랑 별 차이가 안 나고, 그러다 보니까 다시 강남 와서 보기도 하고, 이 상황이 한 삼 개월, 육 개월 내지는 일 년 가까이 이런 일들을 겪습니다. 그러고 나서 어떤 일을 하냐? 첫 번째는 지역을 넓히거나 아니면 좀 더 기다려볼까 하면서 다시 시간이 가게 됩니다.
그리고 지역을 넓힌 경우에는 외곽에 가서 보니까 강남에서 코너에 이런 자리면 얼만데 이 지역은 이 정도 위치면 괜찮은 것 같아 하는 걸 또 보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주의할 점은 뭐냐면 지역적인 우위가 그 해당 지역에서의 입지적인 우위보다 훨씬 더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선택을 하는 건 사실은 전 안 맞다고 생각해요. 그러면 이런 일들을 겪으면서 정말 괜찮은 건물을 찾을 수 있을까? 라는 희망이 보이지 않는다는 거예요. 삼 개월, 육 개월, 일 년을 해도 괜찮은 걸 찾을 수가 없을 것 같다는 마음이 들기 때문에 답답한 거죠. 그럼 그거 어떻게 해결해야 될까요?
부동산에 조금 더 친밀한 관계를 만드는 게 좋을까요?
맞아, 맞아. 그래서 제가 저번 영상에서 그런 얘기를 해드렸는데 여기서 더 중요한 얘기를 해드리겠습니다. 내가 친밀한 관계를 유지하는 그 사람이 능력이 있는지 없는지가 중요합니다. 요리사랑 친해졌어요. 근데 얘가 요리를 못해요. 그럼 난 맛없는 거 먹겠죠. 그러면 부동산이랑 친밀 관계를 만들더라도 그 사람이 능력이 있는 사람이어야 됩니다. 즉, 괜찮은 물건을 찾아낼 수 있는 사람, 그리고 그 건물을 내 입장에서 소개해 줄 수 있는 사람과 친밀도를 쌓아야지, 그냥 알고 있는 사람들 아니면 건물 한다는 사람들 불특정 다수를 친해진다는 거는 사실 그게 의미가 없습니다.
그런 잘하는지 못하는지는 어떻게 파악할 수 있을까요?
그거는 좀 디테일한데 뭐 그냥 다 얘기해 드릴게요. 그러니까 그 사람이 지금까지 해왔던 걸 보면 되고 그 사람이 해왔던 거를 지금 관리를 어떻게 하고 있는지를 보면 됩니다. 근데 여기서 아주 중요한 게 있어요. 저도 이제 많은 부동산을 이제 상대를 하다 보면 이런 일들이 있습니다. A라는 분이 능력이 좋아요. 그래서 이분이랑 어떤 건물 거래를 했어요. 근데 괜찮은 건물 하나 찾는 게 일 년에 몇 개나 있을까요? 강남에 수천 개의 건물이 있는데 괜찮은 건물 하나 찾기가 상당히 힘듭니다. 부동산 업계에서 건물만 하는 분들 예를 들면 일 년에 거래를 하나도 못하는 사람도 있고 일 년에 하나 하는 사람도 있고 세네 개 하는 사람 드뭅니다. 어, 어디는 많이 하던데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그거는 그 회사 전체에서를 말하는 거지 개인이 일 년에 막 열 개씩 팔았다 이렇게 될 수가 없습니다. 매우 희박한 확률이에요. 근데 한 사람이 일 년에 다섯 개 팔았어요. 그럼 그 다섯 개가 다 좋은 걸까요? 그 중에 괜찮은 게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어요. 근데 그거는 시장의 평가를 받거나 아니면 저 같은 사람은 보면 아, 아는 거니까요. 근데 한 사람을 통해서 괜찮은 걸 샀어요. 이 사람한테 계속 괜찮은 게 나올까요? 한 사람이 지속적으로 괜찮은 물건을 계속 발굴하기가 상당히 어려워요. 누군가가 정말 실력이 괜찮은 사람이에요. 그리고 괜찮은 건물을 작업을 뭐 삼 개월이나 육 개월 해가지고 곧 획득하게 된다고 칠게요. 그럼 그 건물을 이 사람이 나한테 주는 상황을 만들려면 이 사람이랑 친밀도를 쌓으면서 내가 그만한 건물을 살 수 있는 여력을 갖고 있고 의지를 갖고 있고 그걸 내가 확인만 되면은 바로 살 수 있을 거다라는 확신을 이 사람한테 줘야 이 물건이 왔을 때 얘기를 해주거나 아니면 지금 협상을 하고 있는 사실도 알려주겠죠. 근데 보통 협상하고 있는 사실은 잘 안 알려주게 됩니다. 왜일까요? 만약에 얘기했어요. 이 사람이 다른 데 얘기하면 여기에 누가 다른 부동산이 껴들어가가지고 이거 엉망진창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은밀하게 작업을 하는 경우가 많아요.
여기서 좋은 조건으로 협상을 하고 있다. 그 얘기했어요. 이 사람한테. 아, 그래요? 아, 그게 어떻습니다. 얘기해주고 여기서 여기로 역으로 작업 들어갑니다. 작업 어떻게 들어갔냐고요? 거기 안 사는데요? 그 건물 등기부 떼가지고 주인 주소 찾아가지고 거기다 우편 보내거나 찾아가면 됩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부동산 업계에는 그 건물 주인들 연락처나 이런 것들이 또 돌아다니는 게 있어요. 연락하면 됩니다. 전화하면 됩니다. 백팔십억에 얘기하고 있는데 저희가 십억 더 받아드릴게요. 이십억 더 받아드릴게요. 이렇게 하면 이거 다 엉망진창됩니다. 그러면 이 작업을 정말 A급 건물을 작업하고 있는 이 부동산에서 이 얘기를 사방에 할 수가 있을까요? 없어요. 그래서 이게 쉽지가 않다는 거예요. 근데 이 사람한테 내가 그만한 신뢰를 보였다면 얘기해 줄 수 있겠죠. 그리고 협상이 끝난 상태에서 전속계약서까지 받은 상태면 얘기할 수 있겠죠. 온라인에서 매물 보다 보면은 뭐 전속으로 돼 있다. 그게 이거예요. 그러니까 전속계약서를 쓰고 나서 이 사람이, 이 건물 주인이 다른 데 가서 계약을 하더라도 중개수수료는 여기서 받아야 되거든요. 그게 이제 전속계약서를 쓰는 의미예요. 자, 그러면 해결책을 얘기한다고 했잖아요. 여기서 이런 사람을 발굴하는 게 첫 번째예요. 능력이 정말 있는 사람. 그리고 그 사람과 신뢰관계를 쌓는 게 두 번째. 네. 그리고 나서 계약을 하면 됩니다. 그러면 그런 괜찮은 걸 찾을 수, 가능성이 매우 높아집니다. 그러면 괜찮은 중개사를 어떻게 알아보냐? 내지는 능력 있는 중개사, 아니면 물건을 잘 컨트롤할 수 있는 사람. 이게 좀 재밌는 게 이 중간에 있는 사람이 이쪽 편이냐 이쪽 편이냐 중간이냐에 따라서 이 계약의 요건 이런 것들이 좌지우지 되기도 합니다. 물론 아주 강력한 기준을 갖고 있는 분들은 흔들기가 어려워요. 근데 자, 여기서 하나 더 얘기해 드릴게요. 살려는 분과 부동산과의 신뢰관계 중요하다고 했죠. 자, 여기서 하나 더 있죠. 이 부동산과 건물주와의 신뢰관계도 중요합니다. 뭔가 상황을 나한테 좋게 하든 이분한테 좋게 하든 뭐 이런, 아니면 공정하게 하든 그걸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생각하는 이 사람 있는 대로 얘기해주고 확실하고 어쩌고 어쩌고 괜찮아. 그러면 이 건물주에게도 그렇게 보이는 사람이겠죠. 나한테는 좋게 막 매너 있게 하면서 아, 건물주 그놈이 막 이렇게 얘기하면 저기 가서 나를 그렇게 얘기하겠죠. 능력도 중요하고 신뢰관계도 중요하죠. 양쪽 다해. 나한테만 좋게 해주는 것 같으면 저기 가서는 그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러면 안 되겠죠.
그 사람의 말투라든지 행동거지라든지 그런 것들도 다 신경 써서 파악해야겠네요.
그치. 근데 능력 있고 실력 있는 사람에게만 괜찮은 건물이 가진 않습니다. 건물주가 그런 분들한테만 내놓지는 않아요. 사람이 백인백색이듯이 자기가 좋아하는 사람도 백인백색이거든요. 어디서 사실 나올지 모릅니다. 그래서 저는 많은 사람들을 상대를 하는 편이에요. 그러니까 일단 많은 사람들을 상대하는 건 맞아요. 모든 일은 사람이 하기 때문에 사람이 제일 중요하다. 여기서도 똑같아요, 사실은. 그럼 어디서 나올지 모르니까요. 안테나가 확실하면서 넓어야 됩니다. 여기서 하나 또 생각해 볼 게 있어요.
이 사람이 그런 게 나오면 나한테 줄까? 정말? 나한테 줬을 때 내가 뭐 득을 더 줄게요, 뭐 어쩌고저쩌고 해서 할 수도 있어요. 그쵸? 뭐 중개 수수료 저도 막 몇 배씩 줘본 적이 있으니까요. 그런 걸로만 될까? 물론 일반적인 영역에서는 그렇게 됩니다. 일반적인 영역에선. 그러면 왜 건물을 하나 살려고 하는 그 분들에게 괜찮은 건물이 잘 안 갈까? 이건 일반 영역이고 그 위 영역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지금까지 살면서 산 것 중에 제일 비싼 거 물건 뭘 사봤어?
침대를 좀 비싸게 산 것 같아요.
좋아. 침대 사러 갔어? 아니면 검색으로 샀어?
검색해보고 가서
좋아. 친절했겠지? 비싼 거였으니까. 친절했어. 그러고 샀어. 그 가격이 모두에게 통용되는 가격일까? 아니면 사람마다 좀 다를 수 있을까?
그래도 모두에게 공산품이니까
아, 그게 여기입니다. 일반 영역. 저 열 개 살 건데 가격이 같을 수 있나요? 저 이번 달에 사고 다음 달에 사고 다다음 달에 사고 일 년 내내 아니면 삼 년 내내 계속 살 건데요. 가격이 달라지고 조건이 달라지게 됩니다. 그리고 우선순위가 달라지게 되죠. 침대가 하나 나왔어. 너한테 줄까? 그 사람한테 먼저 줄까?
그 사람한테 먼저.
어, 그 사람. 이 위의 영역은 건물을 지속적으로 살 수 있는 사람이에요. 그러면 한 사람이 건물을 저처럼 지속적으로 살 수 있냐? 이게 힘듭니다. 저도 제 돈으로 계속 사는 게 아니에요. 저를 통해서 건물을 살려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저는 지속적으로 살 수 있는 상황이 된 거죠. 아무것도 몰라요. 건물에 대해서 몰라. 그러면 갖고 오는 거 그냥 뭐 대충대충 사면은 이거 엉망진창 되겠죠. 근데 침대를 사는데 침대를 내가 뜯어본 것만 삼십 개고 스프링 휘어서 버린 것만 한 오십 개 돼. 그리고 내가 <laughs> 목 디스크랑 허리 디스크랑 껐덕하면 담이 걸려가지고 난 침대 누워보기만 하면 알아. 어정쩡한 침대 갖고 올 거면 갖고 오지도 마시고요. 확실한 침대 제대로 만들어서 여기 허리 뭐 이렇게 받쳐주고 이렇게 이렇게 된 거 아니면 갖고 오지 마세요 하면은 엉뚱한 거 못 갖고 와. 이 해결책이라는 건 뭐냐면 본인이 건물을 살 사람들을 많이 모으면 됩니다. 그리고 본인이 그거를 냉정하고 정확하게 그런 건물들 픽하면 됩니다. 그러면 그 역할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는 괜찮은 건물만 모이겠죠.
일반인이 하기 굉장히 조금 어려운 영역.
네, 그걸 하는 게 접니다. 네, 저처럼 하시면 돼요. 제가 하는 방법을 얘기해 드린 거예요. 그 상황을 만들어 놓고 제가 하기 때문에 누구보다 더 먼저 온다는 얘기를 할 수 있는 거예요. 지금까지는 어, 뭐 여러 번 샀으니까 이렇게만 얘기했는데 제가 하는 프로세스를 설명드린 적은 없었죠. 근데 이렇게 해서 어정쩡한 거를 저희한테 보내는 일이 거의 없어요. 아, 여기랑은 못 하겠는데요? 어떻게 이런 걸 갖고 올 수 있으세요? 저 지금 이렇게 쉽게 보시는 거 이렇게 되겠죠. 애초에 그런 게 오기가 힘들죠. 실력을 갖춘 자가 구매력까지 갖췄다. 그러면 뭐라고 할 수 있어요? 없어요?
네, 엉뚱한 거 가져올 수 없죠. 그리고 괜찮은 거는 즉시, 그리고 적어도 저랑 거래하는 곳들과는 신뢰관계가 있습니다. 제가 뭐 듣고 어디다가 얘기하거나 제가 듣고 뭐 딴 데다가 뭐 어, 절대 그런 거 없습니다. 왜? 저도 그걸 지켜야 제가 하는 일이 롱런하니까요. 그래서 이런 관계가 이어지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처럼 하고 싶다면 이런 방법을 통해서 하시면 돼요. 아니면 적어도 두 개, 세 개 정도 살 수 있는 구매력. 그러니까 어, 난 하나 사고 너 사고 너 사고 이런 정도까지만 해도 협상에서 훨씬 더 유리할 겁니다.
듣고 바로 실천해보기가 이건 조금 많이 어려울 것 같네요.
아, 그게 이제 쉽지 않죠. 뭐든지 쉬우려면 그건 뭐 누구나 하는 거고 그거에 대한 전문가라는 게 있을 수 없잖아요. 근데 이렇게 시도를 해보다 보면 본인이 그런 실력을 갖출 수도 있고, 아니면 어느 정도 시장에 대해서 이해는 하고 접근할 수는 있겠죠.
그러면 만약 이게 너무 어려워서 그냥 소장님한테 통해서 하면은 바로 조금 더 편하게 진행할 수도 있나요?
예전에 아주 친한 선배 형이 저를 통해서 건물하면 뭐 줬냐고 물어본 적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형 확실한데 돈이 들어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네. 강남빌딩 황소장. 오늘은 이제 강남빌딩을 어떻게 하면 잘 찾을 수 있는지, 내가 왜 지금 이런 문제, 그리고 이게 언제 해결될지 모르는 이 상황에 있는지 얘기해드렸고, 그거에 대한 해결책은 얘기해드렸는데, 이 해결책을 한번 시도는 그래도 해보시면 훨씬 더 시장을 보는 눈, 그리고 어떻게 보면 사람을 보는 눈, 그런 것들을 조금 발전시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와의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은 설명글에 링크 클릭하시면 안내를 살펴볼 수 있으실 겁니다. 네, 좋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